오늘 이천수 선수의 유튜브 채널에서 우리나라 축구가 유독 남미에 약한 이유라는 주제로 이야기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다 써놓은 대본이 두 개가 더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급하게 새롭게 영상을 만듭니다. 남미에 우리나라가 특히 약한 이유로 몇 가지를 제시를 했습니다. 저도 상당 부분 동의하는 부분들입니다. 그런데 해결책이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오 대 영으로 진 브라질에 일본은 삼 대 이로 이긴 본질적 이유가 없습니다. 아직 적어도 유튜브에 나온 사람들 중 이 비밀을 알고 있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천수 채널에서 말하는 이유를 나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스피드 면에서는 따라갈 만하다. 대한민국의 피지컬도 좋아지고 있다. 그런데 남미는 민첩하고 빠르고 감각이 좋다. 발바닥 감각이 좋다. 브라질에 가면 애들이 축구를 많이 한다. 정형화된 축구가 아니고 동네 아이들끼리 아무 곳에서나 축구를 한다. 유럽은 둔탁한 게 있는데 남미는 부드럽다. 순간적인 민첩성과 폭발력이 대단하다. 다가가지도 못한다. 그런데 내가 경험한 선수는 웨이트는 이십 킬로그램도 못 드는데 몸은 또 좋다. 비니시우스가 치는 방향이 좋다. 교과서적이다. 그런데 그들은 그냥 놀다가 배운 기술인 것 같다. 공부하고 학원 다니다. 코치가 시키는 대로 연습하는 우리는 삶이 축구인 그들을 따라갈 수가 없다. 풋살을 하니까 발바닥 기술이 좋다. 아, 제가 정말 하고 싶은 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천수 채널에 나가지는 못하지만 어느 축구 채널이든 전화 연결을 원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수 채널에서는 제가 지난 영상으로 말씀드렸던 이야기들, 그리고 쓰여있는 대본에 있는 내용들을 그대로 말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원인과 어떻게 작동하는지는 아직 감을 못 잡고 계시더라고요. 이천수 채널의 결론은 조금 안타까웠습니다. 남미에서 축구는 종교다. 태어나서부터 축구를 하고 매일 축구를 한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아이들이 공부하랴 학원 가랴 바쁘다. 그래서 따라잡기 힘들다. 그러면 결론이 났네요. 우리나라는 남미 축구를 이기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와 친선전 이후 바로 브라질과 경기를 한 일본은요? 일본은 삼 대 이로 브라질을 이겼습니다. 경기 내용도 우리나라와 확연히 달랐습니다. 저는 그 비밀을 압니다. 여기에서 일본 축구클럽에서도 연습을 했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제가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천수 채널에서 이야기한 이 내용을 잠깐 들어보시죠.
남미는 일단 개인기가 워낙 좋고 피지컬이 좋은 상태가 개인기가 좋아. 그리고 빨라.
민첩하죠.
민첩하고 그리고 감각적으로 뛰어나.
음.
이천수 선수는 남미 선수들이 빠르고 민첩한데 감각까지 좋다고 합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그들은 빠르고 민첩합니다. 인종적인 차이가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일본은 어떤가요?
우리나라와 유전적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브라질을 이겼고 우리나라는 오 대 영으로 졌습니다. 우리 선수들의 경기 영상을 보면 브라질 선수들에게 다가가지도 못했습니다. 너무 빠르니까 붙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렇게 다섯 골을 먹혔습니다. 그런데 일본 선수들은 과감하게 붙어서 공을 뺏었습니다. 전술적인 차이, 기량의 차이가 있겠죠. 그런데 유소년 때부터 봐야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루겠지만 남미 선수들은 어렸을 때부터 여러 환경, 특히 돌바닥, 마룻바닥, 흙바닥 등에서 축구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모두 드리블입니다. 패스 축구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동네에서 축구하는 초등학교 아이들이 패스 축구하는 거 못 보셨잖아요. 클럽에서만 패스 축구합니다. 남미 선수들이 축구를 하는 돌바닥, 마룻바닥, 흙바닥은 또 공이 잘 굴러갑니다. 그래서 드리블을 하려면 반응 속도가 무조건 빨라야 합니다. 그리고 민첩성 반응 속도 훈련이 저절로 됩니다. 집 앞에 나가 공 가지고 노는 놀이터가 다 볼터치 민첩성 반응 속도 훈련인 겁니다. 축구를 하는 장소도 자주 바뀝니다. 우리 어릴 때를 생각해보면 윗동네 애들이랑 축구할 때는 위쪽 골목, 옆집 애들이랑 할 때는 옆 골목, 학교에서는 복도에서 테니스공으로 축구를 했습니다. 브라질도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 환경에서 그리고 공이 잘 굴러가는 공간에서 축구를 하면 축구만 잘해지는 게 아니라 운동신경 자체가 좋은 선수가 됩니다. 그에 반해 우리나라는 인조잔디의 정형화된 공간에서 늘 하는 공간에서 축구를 합니다. 축구 실력은 지금 당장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신경 개발 차원에서 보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차이가 나는 겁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그걸 못 따라가는 게 아닌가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나도 이렇게 상대를 보면 뺏었다 그랬는데 못 뺏거나 돌파됐다 그랬는데 갑자기 발이 싹 나오고.
음. 싹 들어오고.
어.
그러한 기술적인 부분을 선수들이 어떻게 체득을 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과연 뭐 우리가 옛날에 뭐 얘기했던 뭐 아약스 유스 시스템, 뭐 지금
음.
음.
뭐 어디 뭐 파리 생제르맹 뭐 유스, 유스 시스템 이런 게 아니라 그들은 그냥 놀다가 배운 기술인 것 같다는 생각이 난 굉장히 크게 생각하거든.
뭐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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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기술적인 부분은 사실 지금 한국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축구 배우는 거 다 돈 주고 배우잖아요.
그지.
축구 클럽 보내야 되고 학교 축구부는 이제 뭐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 돈을 주고 배워야 되는데, 거기서 코치가 시키는 대로 감독이 시키는 대로 정해진 룰 안에서 기술적인 체득을 하는 것과 얘네들은 그냥 어려서부터 노는 거예요. 우리 어렸을 때 생각해보자고 뭐 비석가기 하고 구슬치기 하고 그렇게 노는 문화가 브라질 이런 남미 쪽들은 그냥 공 갖고 노는 게 어린이들의 문화인 거야.
공 갖고.
이황재 선수가 정말 날카로운 눈으로 보신 겁니다. 남미 선수들은 놀이로 축구를 배웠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축구 클럽들을 다 없애고 놀이만 해야 할까요?
남미 선수들의 놀이에서 답을 찾으면 됩니다. 제가 조금 전에도 언급했지만 남미 선수들의 놀이 속에 들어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드리블과 공이 잘 굴러가는 바닥입니다. 패스 축구는 나중이 되어야 합니다. 콘 드리블도 최소화되어야 합니다. 축구가 먼저이고 내 축구를 더 잘하기 위해 드리블 연습을 하는 형식이 되어야 합니다. 하루 한 시간씩 콘 드리블을 시켜서 경기 중에 나오는 드리블과 그냥 본능적으로 드리블을 하다 부족한 게 있는 것 같아서 콘 드리블로 연습한 드리블의 속도는 많이 차이가 납니다. 콘 드리블로 단련된 드리블이 더 정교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정교함은 구 세에서 십이 세 때 훈련해야 합니다. 브라질의 호나우두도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클럽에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반복 훈련을 하면 되는 거고, 그 전에는 먼저 많은 드리블, 일 대일 경험으로 본능적인 운동신경을 키워야 합니다. 그럼 볼터치가 중요하다는데 팔 세 이전에는 볼터치 훈련을 하지 않는 거냐는 부모님이 있었습니다. 볼터치 훈련이 왜 없나요? 드리블 일 대일을 하면서 다리를 볼에 대는 모든 순간이 볼터치입니다. 대신 패스 훈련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패스 트래핑 훈련은 조금씩 해야 합니다. 훈련만 조금씩 하고 경기 중에는 신경도 쓰지 않습니다. 이렇게 드리블을 일 대일 혹은 게임 속에서 배우면 나중에 세밀한 기술 훈련이 들어갔을 때 살아있는 감각의 드리블이 나옵니다. 하지만 너무 이른 나이, 여덟 살 이전부터 드리블을 배우면 나중에 프로에 가서도 정형화된 드리블이 나옵니다. 동양인, 특히 우리나라 일본의 드리블은 매우 정형화되어 있는 반면 남미 선수들의 드리블은 그렇지 않다는 느낌을 많이 받지 않으신가요? 그 이유가 드리블의 시작이 우리는 훈련이고 남미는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유럽에서는 어떻게 할까요? 유럽에서도 팔 세, 구 세까지 게임 위주로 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유럽 훈련 방식을 따라간다고 하면서도 팔 세, 구 세 때도 그들의 패스 훈련을 가지고 오고 드리블 훈련을 가지고 옵니다. 훈련 책자 가장 맨 첫 장에 박혀있는 게임의 형태로 훈련을 한다는 내용을 빼먹고 여전히 우리식으로 해석해 훈련을 가지고 오는 겁니다. 그렇다면 아카데미에서는 주구장창 일 대일만 시켜야 할까요? 아닙니다. 그리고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면 그것도 아닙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자, 그럼 훈련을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신체 능력 팔십인 선수 둘이 게임을 하면 팔십오까지는 만들어도 구십오는 만들 수 없습니다. 그래서 피지컬 훈련을 따로 시켜야 합니다. 체계적인 훈련으로 피지컬을 따라잡아야 합니다. 일본이 하고 있는 게 이겁니다. 일본 훈련장에서는 유에이까지 피지컬이 올라오지 않은 선수 혹은 운동신경이 올라오지 않은 선수들에게 피지컬 훈련을 따로 시킵니다.
웨이트 같은 게 아닙니다. 엎드려 있다가 순간적으로 일어나 달리기, 박수 소리에 반응해서 달리기, 얼음땡, 사다리 같이 공 없이 하는 훈련들을 먼저 시켜 반사신경, 민첩성, 순발력을 끌어올려줍니다. 그리고 일 대일, 이 대일을 시킵니다. 사실 콘 드리블도 조금 시키기는 합니다. 그런데 볼터치 훈련에는 피지컬 훈련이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발바닥 터치, 라 크로케타, 비하인드 등의 움직임은 아킬레스건의 안정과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제가 경험해본 일본의 훈련은 한 시간 삼십 분 중 피지컬 훈련 삼십 분, 볼터치를 가장한 피지컬 훈련 삼십 분, 그리고 게임 삼십 분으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순수 피지컬 훈련을 볼터치와 함께하는 피지컬 훈련으로 바꾸고 일 대일 혹은 소규모 게임이 반 이상 혹은 한 시간 삼십 분 중 한 시간을 차지했습니다. 저는 일본이 이렇게 남미 혹은 아프리카계 선수들과의 피지컬 차이를 줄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 우리 선수들은 브라질 선수들에게 붙고 싶어도 너무 빨라 붙을 수 없었던 반면 일본 선수들은 그 차이가 비교적 적어 붙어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다른 영상들에서 더 다루겠습니다. 구독을 누르면 더 빨리 보실 수 있으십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축구하세요.